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육군 연고지복무병 2025년 9월 입영 1차 추가 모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연고지복무병이란 전방지역 거주자가 관내 군부대에서 군 복무를 하기 위하여 지원 입영하는 것으로 강원도 또는 경기도 11개 시·군 중에 거주지 또는 거주하였던 사람이 지원 선발하는 모집 제도입니다. 추가 모집 연고지역은 강원도 9개 지역, 모집 일정은 7월 9일 수요일 14시부터 7월 15일 화요일 14시까지, 1차 선발은 7월 16일 수요일 10시, 최종 선발은 8월 8일 목요일 10시, 입영월은 9월, 계획 인원은 20명입니다. 입영 부대 및 모집 인원은 영상 뒷부분에도 있고 짬누나 블로그에도 있습니다. 접수 경로, 병무청 누리집, 군지원 안내, 지원서 작성, 수정, 취소, 통합지원서 작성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지원 자격은요, 거주 기준, 지원서 접수일 현재 지원하는 부대 연고지역의 가족, 외조 부모, 부모, 형제, 자매 중에 어느 한 사람과 함께 계속하여 1년 이상 주민등록이 설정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이 지원 자격 예전 거는 제가 2년 이상으로 봤던 것 같아요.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번에 할 때는 내 기준에 안 됐는데 이번에는 되네? 바뀌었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또는 지원서 접수일 현재 지원하는 부대, 연고지역의 가족, 외, 조부모, 부모, 형제, 자매 중 어느 한 사람이 주민등록이 설정되어 있으며 지원자는 과거 통틀어 1년 이상 주민등록이 설정되었던 사람입니다. 요것도 바뀌었어요. 이게 5년 이상이었는데요. 1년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바뀐 제도, 지원 자격 잘 아셔야 합니다. 연령은 18세에서 28세, 병역판정검사 또는 모집 지원병 신체검사 결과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신체등급 1에서 4급인 사람, 병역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 1차 선발 후 수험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검사 일자에 참석하시면 됩니다. 다음 범죄 경력에 해당되지 아니한 사람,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처분 미상으로 통보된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처분 결과 판명되지 아니한 사람, 육군 일반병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 입영일자가 30일 이상 남아있어야 지원 가능합니다. 육, 해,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 이중 접수가 불가합니다. 접수 취소 이후에는 가능해요. 대체역의 편입 및 복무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대체역 편입원을 제출한 사람 지원 제한됩니다. 유의사항은 1차 선발 전산 추천된 사람은 결격 사유가 없는 한 전원 최종 선발 합격 처리됩니다. 복무 부대 배치 시 해당 부대 인력 운영에 따라 인접부대 및 지역으로 배치될 수 있어요. 1차 선발자 발표 후 수험표를 출력하여 신체검사 및 최종 선발자 발표일 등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전산 선발 1차 선발 후 최종 선발 여부는 병무청 누리집 또는 이메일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현역병으로 입영 판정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최종 선발되어 입영일자가 결정되면 입영 판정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입영 판정검사 일자로 변경됩니다. 최종 합격자는 입영 전 병무청에서 입영 판정검사를 실시합니다. 입영 후 군부대에서 실시하던 신체검사가 입영 전 병무청 입영판정검사로 전환됐어요. 이거는 여러분한테 상당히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부대에 가서 입영 판정검사를 받게 돼서 여기에서 혈료가 나온다든지 이상 소견을 받게 되면 다시 집에 왔다가 그리고 다시 검사를 받고 이상이 없다는 것을 제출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훨씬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군대를 왔다가 갔다가 하다가 한 1년씩 시간을 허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병역법 제14조 3 이걸로 인해서 지금 바뀐 거고요. 다만 입영일 기준으로 6개월 이내 병역판정검사, 재병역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판정검사를 받은 사람은 제외되며 그 외 입영판정검사 대상자는 입영판정검사 통지서가 별도로 발송되어 검사 일시 및 장소 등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추가 모집 계획을 보면 지작사 동부 해서 사단들이 보일 겁니다. 그리고 입영 복무부대도 보이실 텐데 여기에 연고 지역이 어디냐에 따라서 입영부대, 복무부대가 약간씩 다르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꼼꼼하게 보신 후에 신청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연고지 복무병 지방청별 신체검사 일정이 다릅니다. 내가 어떤 병무청에 신청했냐에 따라서 날짜가 다르다는 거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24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